지금 자의반 타의반, 타의반 거론되고 있은 상황에서 어떤 분이 법무부 장관이든가가 사실은 검찰개혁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누구를 임명하실 것인지. 계신다면
여러분, 우리 그 조국 교수님 어떻습니까? 예, 농담이 아니고요. 예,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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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 아니고요.
법무부 개혁을 얘기하셨습니다. 매우 중요하거든요. 법무부 장관이 특히 중요한데 제가 전해 들은 얘기는 국무회의에서 장관들끼리 농담을 한답니다. 근데 법무부 다, 장관들 각 부처마다 장관 밑에 차관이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 근데 법무부 장관께서는 야, 다, 무슨 장관 무슨 장관 무슨 적이야? 내 밑에는 지금 장, 내 밑에 장관이 있어 있다는 거죠. 왜냐? 검찰총장이 장관급입니다. 법무부 장관 밑에 검찰총장이 있습니다. 장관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검찰 조직에는 차관급 검사장이 오십사 명이 있습니다. 차관이 오십사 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권한을 갖고 있는 거죠. 즉 법무부 장관의 권한 자체가 얼만큼 큰가를 당장 조직 구도로 보여줍니다. 다른 부처에는 장관 하나, 차관 하나 있어요. 이만큼 중요한 법무부 장관 자리를 누가 임명하느냐? 대통령이 임명합니다. 저는 문재인의 운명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되실지 문재인 이사장님 스스로도 모르실 것 같습니다. 본인의 스스로 아실지 또 그걸 누가 만들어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자의반 타의반, 타의반 거론되고 있은 상황에서 어떤 분이 법무부 장관이든가가 사실은 검찰개혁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은. 누구를 임명하실 것인지. 계신다면.
여러분, 우리 그 조국 교수님 어떻습니까? 그, 그런데, 예, 농담이 아니고요. 근데 이제 그 법무부는, 음, 그 아주 이제 또 이제 두 가지 큰 그 역할을 좀 해야 되는데, 어, 하나가 아까 우리 김선수 변호사님 말씀하셨던 그 법무부의 비검찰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법무부 산하에 검찰이 있지만 검찰만 있는 것이 아니고 법무부 업무는 인권 옹호, 출입국 관리, 또 교정, 뭐 검찰 말고도 굉장히 중요한 업무들이 많거든요. 다 검찰 못지않게 다 중요해요. 그래서 이 법무부를 이렇게 검찰이 장악하는, 이건 잘못된 거죠. 그래서 법무부의 비검찰화, 이게 이제 아주 좀 절실히 필요한 일이고, 또 하나는 검찰의 권한이 아주 그 강력한 만큼 이 검찰 권한에 대한 통제가 필요한데, 이제 우리가 강조하는 그 검찰권에 대한 민주적 통제죠. 그럼 이 민주적 통제는 물론 이제 우리 국민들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직접 다 할 수 없죠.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 그 국민들이 선출한 권력이 검찰을 통, 통제해야 되는 것이거든요. 하나가 대통령이고 또 하나가 국회죠. 그런데 대통령이 해야 되는 검찰 권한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실제로 이제 수행해야 될 사람이 법무부 장관인 거죠. 그래서 이제 법무부의 비검찰화, 뭐 또 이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 이런 어떤 이제 컨셉에 가장 맞는 인사가 우리 참여정부 처음에 했던 강금실 장관 그 인사였는데, 에, 저희가 그 인사를 쭉 지속하지 못했어요. 이제 그때는 어, 그렇게 또 인사를 했더니 그 아주 그 비검찰화라든지 또 이 검찰에 대한 개혁이라든지 이런 점에서는 대단히 이제 좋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 검찰을 이 개혁의 대열에 같이 이끌어 나가는 이런, 이런 점에서는 좀 부족한 거예요. 말하자면 검찰하고 좀 겉도는 이제 그런 면이 있어서 그런 점들이 또 아쉬워서 그 다음에는 좀 다시 검사 출신으로 말하자면 이제 존경받는 선배 검사로 이렇게 한번 임명을 해보면 이분은 검찰하고 같이 이렇게 하는 것은 또 잘 하는데 너무 검사 마인드가 강해서 개혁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럼 그 다음에 다시 또, 어, 비검찰 법무부 장관 이렇게 이제 되풀이 했었는데, 지나고 보면 역시 처음에 강금실 장관 같은 그런 컨셉의 법무부 장관이 이제 필요한 것 같고, 그것을 아주 긴 시, 그러니까 그, 그 임기가 그렇게 무슨 일 년 반, 이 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해서 교체하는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임기 오 년 내내 그 법무부 장관이 하면서 장기적으로 검찰을 개혁할 수 있도록 그런 권한을 이렇게 부여해 주는 것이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실명을 거론 안 하셨고 저를 농담처럼 말씀하셨습니다만 저는 자리 욕심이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롯데 자이언트 구단주입니다. 그 외에는 자리 욕심이 없습니다. 해주시고요. 오늘 사실 이제 학술 세미나에 참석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학술 세미나 발제자들 또 토론자들 다들 수고하셨기 때문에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근데 그 질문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조국 교수님도 사실 이 자리에서 오늘 진행을 하셨지만 어, 이 문제에 있어서 여러 좋은 말씀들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모이기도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뭐 법무부 장관으로 내정돼 있기 때문에 어, 오늘 그 긴 시간 동안 같이 이야기를 들었는데 객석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검찰개혁이나 혹은 오늘 주제에 관해서 어, 이렇게 네 분을 앉혀놓고 질문을 한다면 좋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는 어제부로 문화부 장관으로 내정이 됐고요. 검찰총장으로는 그 김어준 총수 뭐 유효한 건가요?
그 김어준 총수는 제 그 저 북콘스 때 에, 나오셔가지고 어, 국정원장. 그런데 사실 이 김어준 총수의 그 저 변은 그거였어요. 그 이명박 정부에서 보니까 뭐 다 아무나 하는 것 같더라.
그 부분에 약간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저희가 네, 저희끼리 모여 정리를 했어요. 그래서 어, 국정원장은 주진우 기자.
아니 그런데 사실 고민인 것이 우리 그 김어준 총수는 뭐 코수염 기른 거라든지 보면 뭐 좀 케이지비 비슷하잖아요. 좀 글로벌한 국정원장 뭐 좋을 것 같고요.
네.
우리 또 주, 주진우 기자는 뒷조사 이게 또 탁월하니까 우리도 막 뒷조사 전문 국정원을 한번 가져볼까 하고. 예, 같기도 합니다.
네, 자, 그 어, 법무부 장관과 문화부 장관이 함께 진행하는 객석 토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음, 어, 오늘 나왔던 주제와 관련해서 질문하실 게 있으신 분 손 들어서 질문해 주시면 저희가 책도 드리고 어, 질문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요 앞에 정말 가능할 것이냐 이런 것들은 사실 현실적인 문제도 중요하지만 이상적인 차원이나 혹은 학문적인 차원에서도 필요할 것 같아요. 생각해보요. 요거를 조국 선생님이 한번 어, 얘기해 주시고 어, 이야기 마치는 걸로 하죠. 네.
네, 뭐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는 저는 이제 그 검찰개혁 문제는 어느 정권이 들어서든 간에 중요한 과제가 되는데, 첫째는 이제 검찰과 손잡지 않는다, 즉 검찰을 이용하지 않겠다는 정권이 있어야 되겠죠. 두 번째, 그 계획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 계획을 가지, 가지고 실행할 수 있는 법무부 장관, 장관 같은 경우는 법무부 장관이 그걸 시행하게 되면 검찰에서 법무부 장관이 뒤를 팔 가능성이 있거든요. 소문을 흔들어가지고 이 사람을 낙마시킬 수도 있는 그런 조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주 그 강골 있는 사람, 그리고 깨끗한 사람이 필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권 초반에 하지 않으면 절대 안 된다고 봅니다. 정권 후반 되게 되면 또 그냥 다음 정권은 줄 설 거기 때문에 정권 초반에 집단으로 법무부 같은 데 들어가서 법무부를 일단 진보적이고 개혁적인 분이 들어가서 법무부 안에서 검찰을 개혁하고 나가시겠다 그래서 빨리 보내드려야 됩니다. 집단 항명을 하셔서 사표를 제출하면 다 받으면 됩니다. 그냥. 받고요. 그 다음에 지금 로스쿨 졸업생 중에서 검사, 검사보 하겠다는 사람 많거든요. 검사보 대거 채용해서 새로운 검찰을 만들면 된다고 봅니다.
네, 어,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어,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드네요. 조국 선생님은 상당히 진보적인 인사시죠. 그리고 강단이 있으시죠. 어, 사사롭지 않으시고, 어, 어, 결국, 예, 게다가 문화와 예술을 사랑하시고, <laughs> 어, 그럼 뭐, 적임자가 나왔습니다.
야구를, 야, 야구에 관심이 많아서 야구를 너무 좋아해서 안 됩니다.
내년에는 아마 검찰개혁 꼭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이 네 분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